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창한 바둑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가 요즘에 영상들을 올리면서 사활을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셔서 제가 와, 너무 오랫동안 제가 안 했구나라는 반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래도 한번 올릴 때 250명 정도는 보셨었는데 그 인원도 지금 없는 상황이어서 제가 반성을 하고 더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네, 우리 보신 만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30초 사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야, 이건 정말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지금, 요거 백이 요렇게 두고 이렇게 지켜진 모양인데 여기 붙인 거예요. 빠지고 빠졌어요. 아, 치받았어요. 이건 어떤 의미냐? 이으면 넘어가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렇다고 여기 빠지는 거는 여길 끊습니다. 그럼 요 두 점이 죽기 때문에 백도 죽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두는 순간 여기를 막게 되면요, 호구 치면 여기를 먹혀가지고 또 이것도 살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러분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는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똑같습니다. 먹어서. 네, 그러면 여러분 도대체 어디가 된다는 말씀이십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코 붙이는 게 중요한 수다라는 걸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점을 잡기 위해서는 네, 배울 만한 맥점입니다. 여기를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따라서 막아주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 여기를 제끼는 수가 있잖아요. 그럼 보자. 네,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섣불리 여기를 막았다가는 있는 게 아니고요. 섣불리 막았다가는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패 모양이 납니다. 이렇게 두면은 끊어서 패 모양이 납니다. 완전 꼼수인데요, 꼼수. 여기서 네. 아, 여러분 이게 패인가요, 그러면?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는 수가 있나요? 와. 야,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진짜 중요한 수가 있네요. 와, 이 문제의 포인트는 그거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요, 여러분 진짜 좋은 수가 있어요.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와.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이겁니다. 이야, 여러분, 이 한 수를 여러분들이 맞추는 순간 여러분들이 바둑에 이제는 엄청난 고수가 되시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 문제도 네, 20초 컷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딜까요? 네, 여러분 여기 끊는 거는 단쳐서 안 됩니다. 밀고 들어가는 것도 호구 쳐서 안 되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네, 여러분 적의 급수는 나의 급수라고 해서 여기 한번 치중하고 가볼까요? 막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네, 여기서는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러면 막잖아요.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가만히 치중. 여러분 여기 있잖아요. 그럼 어디다 둘까요? 가만히 뒤로 들어가면 다 죽게 됩니다, 여러분. 박수. 네, 여러분 이 모양도 아까 모양이랑 똑같죠? 거의 비슷합니다. 네, 과연 여기다 두는 것도요. 이렇게 또 집을 내면 안 돼요. 호구 쳐도 안 되고요. 그러면은 끊는 건요, 요렇게 단수 쳐서 안 됩니다. 그렇다고 요렇게 두는 것도요, 이것도 안 되는 게 가만히 이어서 또 안 됩니다. 여기서는 다음 수가 어디냐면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치중하고 막을 때 찌르기. 여기 있네요. 그럼 흑이 이렇게 먹는 거는 끊어서 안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것도 막아서 안 되고요. 가만히 밑으로 들어가는 거. 네, 이수가 정답이죠. 야, 오늘 두 문제. 아, 여러분, 이수, 우리 귀에서 이 모양 나와서 알아맞추시면 5단 정도 되시는 거예요. 5단. 예, 아니, 왜냐하면 귀에 대한 변화를 알면 5단입니다. 5단. 네. 5단이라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단수입니다. 근데 귀 변화만 알아도 5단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도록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네, 이것도 잡으러 가는 수는 치중. 이렇게 뒀어요? 와, 대박이다. 여러분, 과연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여기다 두면은 여기 먹습니다. 찌르는 순간 막아서 이것도 살게 됩니다. 이야, 야, 진짜 좋은 수들을 두는군요. 저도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지금 보니까. 여기서 네, 이렇게 두는 것도 안 되고 이렇게 있는 것도 막아서 안 됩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네, 뭐가 있겠죠? 네, 급소 치중이 있습니다. 그럼 어디 둡니까? 여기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해요. 이으면 막아서 이게 살게 됩니다. 그러면 미는 것도 막아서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수가 있겠죠? 네, 끊는 수가 있는 겁니다. 끊으면 먹여치는 겁니다. 따는 순간 들어가서 양쪽으로 맛보기가 됩니다. 네. 와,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여기까지만 문제를 풀어보시도록 하시고요. 우리 한창한 바둑TV는 여러분들에게 늘 행복과 사랑을 주려는 바둑TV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둑판을 바라보시고 내가 상대방이 잘 두는 상대방이랑 두더라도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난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마음을 먹고 하시면은 좋은 대국의 내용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렇게 사활 문제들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 나가시면 실력 느시는 데는 아주 문제가 없이 잘 성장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